너무랑 쟁여기잖아. <laughs> 지금 트레저 티켓팅 하는. 이게 무슨 일? 이것 뭐예요?
잘생겼다.
어, 뭐야? <laughs> 우리도 이런 거 해주냐고요. 모두가 날 도와주러 왔다. 3분 전, 3분 전. 어떡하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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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하죠?
여러분, 도서관에 세 번 외치면 소원이 이루어집니다. 여러분 모두 도서관 세 번 외치세요.
어떡해, 어떡해. 아, 1분, 아, 56초 남았다.
너무 떨린다.
가보자고. <laughs> 나 타자가 너무 느려. 제발 대기번호만 좀 빨리, 빨리 받았으면 좋겠다. 5, 4. 안 들어가지?
야, 우리 한시였어?
아, 상관없어, 상관없어. 일단. 야, 존나 많아. 미친 거 아니야? 이거 싫어요? 잡았다, 잡았다, 잡았다. <laughs> 오늘 티켓팅 도와준 친구들과 마라샹궈를 먹으러 왔습니다. 와.
야, 안 쪽팔려.
굉장히 맛있어요.